안녕하세요, 산과들입니다. 오늘은 어, 시월 칠일입니다. 어, 송이산에 와봤는데요. 어, 송이를 한번 삼 일 동안 어, 채취해 보겠습니다. 앞쪽에는 어, 이 버섯인데요. 이 버섯이 어, 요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어, 여러 개 올라와 있는데요. 이 버섯이 바로 개능입니다. 어, 능이는 능인데 어, 개능입니다. 어, 약간 쓰고 해서 약용으로 어, 사용합니다. 어, 개능이의 모습입니다. 개능이 하나만 어, 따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면에 어, 털이 어, 송송송송 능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야, 드디어 가을 송이를 만났습니다. 와, 땅을 뚫고 올라오는데 보이시죠? 이야, 빼꼼히 어, 머리를 내밀고 있습니다. 와, 위에, 위에는 벌레가 어, 조금 파먹었는데, 와, 그래도 이렇게, 와, 대 한번 보십시오. 이야, 정말 굵습니다. 이야, 멋진 모습입니다. 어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첫, 어, 가을 송이를, 어, 만납니다. 원래는 여름 송이 그리고 가을 송이, 이렇게 또 가을 송이를, 어, 만납니다. 어우, 정말 튼실하게 올라옵니다. 위에만 지금 벌레를 먹지 않았으면, 어, 정말 좋았을 건데, 어, 그래도, 어, 이렇게 가을 송이를 만나봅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어우, 지금 나무로 이렇게 밑에서, 어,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멋집니다. 네, 그럼 채취해 보겠습니다. 네, 올라왔는데요.
이야, 야, 그래도 가시 안 피고 어, 멋지게 생겼습니다. 어우, 중간에 벌레만 안 먹었어도 아, 좋은데 어우, 아쉽습니다. 네, 가을 송이입니다. 음, 야, 역시 송이향이 물씬 납니다. 네, 아우, 그래도 고맙습니다. 주위를 한참 둘러보았는데 어, 송이 하나가 딸랑 있고 다른 송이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어우, 네, 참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그래도 맛있는 버섯입니다. 네, 밀버섯입니다. 앞에는 잔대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이제 펴고 어, 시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만병을 다스린다는 어, 잔대입니다. 여기 뭔가 불룩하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가려져 있으니까 송이가 거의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짜잔! 이야, 이렇게 숨어 있었습니다. 와, 이러면 어, 정말 찾기가 어, 힘듭니다. 아래쪽에 이걸 뚫고 올라와야지 예, 보이니까. 예, 옆에도 약간 불룩한 게 있는데, 아, 이거는 돌입니다. 아우, 어, 이렇게 올라오네요. 이야, 네, 그렇게 크진 않는데 좀 작습니다. 예, 올라옵니다. 네, 와, 정말 숨은 그림 찾기였습니다. 아우, 그래도 이렇게 멋지게 보네요. 네, 네, 감쪽같이 다시 위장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채취를 했고, 아, 가시 아직 피지 않은 그런데 대가 가늡니다. 아, 또 옆에 하나가 보이는데요. 보이십니까? 아, 정말 볼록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렇게 하면 딱딱합니다. 정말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와, 아, 음, 네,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러니 정말 찾기가 힘든 겁니다. 아우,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그래도 땅이 좀 낫습니다. 뭐 올리지 않아도 어, 나옵니다. 와, 이야, 이렇게 밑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와, 이거는 한 이 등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대가 조금만 더 굵으면 거의 일 등급인데, 어우, 정말 멋있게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같이 놓고, 이야, 정말 어우, 멋집니다. 날씨가 어, 온도가 비슷하니까 이렇게 철쭉이 다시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유, 네, 어, 올 봄이 생각나는데요. 어, 시간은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멋진 어, 친구를 만납니다. 네, 밑에가 이렇게 굴단하게 올라오는, 와, 싸리버섯인데요. 싸리 중에 최고로 좋은 버섯입니다. 아우, 또 이렇게 만나네요. 역시 발품이 어, 답인 것 같습니다. 야.
네, 바로 송이싸리입니다. 아우, 멋있는데요. 참, 멋있습니다. 예, 어, 송이버섯도 만나고 송이싸리도 만납니다. 어, 옆쪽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아, 오늘 이렇게 멋진 멋진 친구를 만납니다. 오. 이렇게 굴단하게 올라옵니다. 어우, 멋있습니다. 네, 두 개 나란히 멋진 친구입니다. 송이싸리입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채취한 어, 송이싸리입니다. 아유, 예쁜데요. 이렇게 송이싸리만 따로 별도로 이렇게 두 개 봉지에 담았습니다. 아, 예쁩니다. 송이싸리. 네, 오늘 채취한 어, 송이버섯입니다. 이렇게 세 개를 채취했는데, 제일 처음에 채취한 어, 벌레를 먹은 아쉬운 어, 송이, 그리고 두 번째로 어, 괜찮은 어, 이 친구가 그래도 제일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채취한 친구입니다. 네, 이렇게 세 친구를 어, 채취했습니다. 네, 드디어 가을 송이를 이렇게 채취했습니다.